안녕하세요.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데뷔한 김현철입니다. 에스비에스 아카이브K와 함께 저희 음악 이야기를 기록해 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꼭 찾고 싶은 자료는 시인과 촌장 삼 집 콘서트 포스터예요. 제가 가수로 데뷔하기 전에 세션맨으로서 키보드 김현철이라고 이름이 활자화돼서 박힌 제일 첫 번째 포스터입니다. 저와 저의 음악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정확하게 기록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힘을 모아주세요. 시대를 살아온 이야기와 시대를 대표하는 노래, 이제는 제대로 소장해야 될 시대입니다. 함께 채워가는 우리 음악의 역사, 기록의 무대 아카이브K.